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면허가 없더라도 공공장소에서 총기 휴대를 허용하는 법안이 결국 어제 텍사스주 상원을 통과했습니다. 미국의 기업 최고 경영자들이 사업하기 가장 좋은 곳으로 텍사스주를 꼽았습니다. 달라스 러브필드 공항에 코로나십구 진단검사소와 백신 접종소가 설치됐습니다. 원자재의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가운데 미 식료품 물가까지 급등하고 있습니다. 면허가 없더라도 공공장소에서 총기 휴대를 허용하는 법안이 결국 어제 텍사스주 상원을 통과했습니다. 앞서 그렉 애벗 주지사는 법안이 주 정부로 넘어오면 서명하겠다고 밝힌 만큼 무면허 총기 휴대는 조만간 텍사스에서 시행될 전망입니다. 현행 텍사스 주법은 공공장소에서 총기를 휴대하려면 신원조회, 지문 제출, 별도의 훈련 과정 등을 거친 뒤 면허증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상원을 통과한 이 법안은 신원조회 절차와 면허가 없더라도 총기 휴대를 허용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번 법안이 시행되면 텍사스는 총기 소지자들이 면허 없이 공공장소에서 무기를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허용하는 가장 큰 주가 됩니다. 미국의 기업 최고 경영자들이 사업하기 가장 좋은 곳으로 텍사스주를 꼽았습니다. 경영 전문 격월간지 치프 이그제큐티브 매거진이 최근 발표한 이천이십일 비즈니스를 위한 최상 최악의 주 순위에서 텍사스는 십칠 년 연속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최악의 평가를 받은 곳은 캘리포니아였습니다. 이 매체는 연간 매출 오천만 달러에서 십억 달러 규모의 미 기업 씨이오 삼백팔십삼 명을 상대로 지난 삼월 설문조사를 벌여 순위를 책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씨이오들은 각 주의 조세 정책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고 이어 규제 환경, 인재 가용성 등에 무게를 뒀습니다. 특히 텍사스는 개인 소득세와 법인세가 없고 물가가 낮은 데다 친기업적 정책을 펴고 있어 이 매체가 처음 평가를 내놓은 이천오 년부터 줄곧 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달라스 러브필드 공항에 코로나십구 진단검사소와 백신 접종소가 설치됐습니다. 이번 진단검사소는 임시로 운영되며 목적지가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음성 판정을 요구하는 지역으로 가는 항공 승객들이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달라스 러브필드 공항에서 출발하는 여행지 대부분이 도착 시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 증명을 요구하지 않고 있지만 하와이와 멕시코 등 일부 행선지의 경우 자가격리 명령을 피하려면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서를 제시해야 합니다. 이에 항공 여행객들에게 여행 전 미리 목적지의 보건 명령 내용을 확인하도록 당부됐습니다.
원자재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가운데 미 식료품 물가까지 급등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어제 수산물, 닭고기 등의 가격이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면서 식료품 제조업자들이 수개월간 경고해온 고물가 현상이 미국 장바구니 물가를 강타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닐슨 아이큐 데이터에 따르면 수산물 가격은 올해 들어 평균 십팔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며 가장 큰 폭으로 뛰었습니다. 조리식품은 팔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미국인들의 주식인 롤, 번 등 제빵류와 베이글은 각각 칠 점 오 퍼센트, 육 점 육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닐슨 아이큐가 추적한 총 오십이 개 식료품들 중 버터와 우유를 제외한 나머지 오십 개 항목의 가격은 일 년 전보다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김오수 검찰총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요청안을 재가했습니다. 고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의 소장 기증미술품 이건희 컬렉션 천사백팔십팔 점이 국립현대미술관에 안착했습니다. 미국이 지지한 코로나십구 백신 지식재산권 면제 방안에 독일이 공개적으로 반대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미 파이자와 독일 바이오엔테크가 칠월 열리는 도쿄올림픽 패럴림픽에서 코로나십구 백신을 선수들에게 기부합니다. 지금까지 오월 칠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